여러분이 굿즈 판매로 돈을 못 버는 이유, 그건 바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준비한 내용은 바로 일러스트 굿즈 팔아서 돈 못 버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열심히 그림도 그리고 굿즈도 예쁘게 제작했는데 왜 내 굿즈만 안 팔리지? 분명히 에스엔에스 팔로워도 많은데 정작 판매로 이어지지 않는 이유가 뭘까? 다른 작가들은 분명 잘만 판다고 하는데 왜 내 굿즈만 안 팔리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많은 일러스트 작가님들이 놓치는 굿즈 비즈니스의 핵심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이유가 확실히 이해되실 겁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정확한 타겟 고객 설정입니다. 보통 많은 작가님들이 인스타그램 팔로워나 트위터 팔로워 숫자만 보고 아, 이제 내 굿즈를 만들어 팔아도 되겠다라고 쉽게 생각하세요. 하지만 여러분, 팔로워 숫자가 높다고 실제 구매자가 많다는 보장은 절대로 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 제품을 혹은 내 작품을 실제로 구매할 고객층을 얼마나 잘 파악하고 기획하는가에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이제 비즈니스의 입장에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접근들을 많이 하는데요. 실제 비즈니스에서는 이것을 고객 페르소나라고 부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 여러분의 일러스트가 귀엽고 둥근 형태의 캐릭터라면 아마도 여러분의 고객층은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 정도의 확률이 높고요. 여성 팬층이 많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 고객층의 특징은 주로 귀엽고 무해한 캐릭터를 좋아하고 다이어리 꾸미기 같은 취미가 있을 거예요. 이들은 가격대가 높은 상품은 잘 사지 않지만 삼만 원 이하의 소액 굿즈는 자주 구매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고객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볼 수 있어야 어떤 굿즈를 만들어야 잘 팔릴지 전략이 명확해집니다. 여러분의 고객 페르소나가 어느 정도 파악이 되었다면 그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상품을 기획하시는 거예요. 젊은 여성들을 주 타겟으로 한다면 그들이 좋아할 만한 스티커 혹은 아크릴 키링, 폰 케이스 등과 같이 실용적이고 저렴한 굿즈 상품들을 먼저 기획을 하고요. 기회가 된다면 그 상품 위에 본인의 캐릭터나 일러스트들을 도입을 해서 샘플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업로드해서 실제 팬들의 반응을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러한 굿즈를 만들어서 판매해 보려고 하는데 이런 상품이 나온다면 구매하실 의향이 있나요? 이런 식으로 내 팔로워들에게 물어보면서 그들이 원하는 상품이 뭔지, 그들이 원하는 스타일이 뭔지를 파악하면 접근이 쉬워지게 됩니다. 물론 처음에 생각한 페르소나가 빗나갈 수는 있어요. 그럴 땐 빠르게 고객들의 실제 반응을 분석해서 내 고객 페르소나를 수정하고 전략을 바꾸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핵심 포인트는 바로 시장에 대한 이해입니다. 많은 작가들이 첫 굿즈로 주로 선택하는 상품은 스티커, 메모지 같은 문구류 상품이에요. 그런데 이 상품들이 인기가 많아서도 있지만 사실 더 큰 이유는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입니다. 초보 작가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보통 처음에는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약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인데요. 이 금액으로는 피규어나 인형, 의류 같은 고가 상품을 제작하는 게 매우 제한적입니다. 문제는 쉽게 제작할 수 있는 문구류 상품은 경쟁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예요. 모두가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 같은 유형의 상품이 넘쳐나는 것이죠. 여러분이 서일코 같은 일러스트 페어에 가보셨다면 거의 모든 부스가 스티커와 아크릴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경쟁이 심할수록 시장과 트렌드를 정확히 파악하고 차별화된 상품 기획력을 갖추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만약 내 팬들의 반응을 살펴볼 수 있다면 그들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도 좋고요. 다른 작가님들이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방향성의 굿즈를 제시하는 것도 매우 좋아요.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내 그림 혹은 일러스트, 캐릭터를 좋아하는 팬들이 어째서 나의 그림을 좋아하는지, 어째서 내 상품을 좋아하는지 그 메시지를 내 팬들에게 일관된 스타일과 메시지로 브랜드 정체성을 구축하고 내 주요 고객들에게 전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바로 판매가 설정과 마진율의 중요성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판 스티커를 한 장에 천칠백 원에 제작했고 포장비 이백 원이 추가돼서 총 제작비가 장당 천구백 원이 됐다고 해볼게요. 스티커의 일반적인 시장가는 대략 삼천 원 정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마진율을 더 높이고 싶어서 이 스티커를 오천 원에 판매한다면 과연 소비자들이 구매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소비자들은 이미 시장의 평균 가격을 알고 있고 비슷한 상품을 지나치게 비싼 가격으로 판매하면 아무리 예쁘고 귀엽더라도 구매를 꺼립니다. 판매가가 높으면 마진율이 높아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실제로 판매가 일어나지 않으면 마진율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죠. 그 부분을 꼭 기억하고 시장에서 고객들이 수용할 수 있는 범위의 가격으로 판매가를 책정한 후 내가 챙길 수 있는 마진율이 몇 프로인지 혹은 내 마진을 높이기 위해서 생산 단가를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를 심도 있게 고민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굿즈 판매로 돈을 못 버는 이유, 그건 바로 작가 시선에서만 굿즈 비즈니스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굿즈를 제작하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예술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사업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정확한 타겟 고객 설정. 둘째, 시장을 정확히 이해할 것. 셋째, 현실적인 판매가와 마진율 설정. 이 세 가지를 제대로 실천하신다면 여러분도 굿즈 판매로 성공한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장 경쟁력 확보 전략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밑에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문의사항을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